네, 오늘은 네.
아, 오늘 후속곡 모놀로그 첫 방이거든요. 헤어 다 바뀌었어요.
우선 머리 스타일부터 바꿔가지고 좀 새로운 이미지로. 네.
아, 지금 옷을 너무 붙는 걸 줬어요. 운동 한동안 좀 하다가 계속 콘서트 준비 때문에 못했거든요.
저희 오늘 하는 게요, 예, 후속곡 우리 오버랩 됐거든요. 요즘 신세대 명곡 모놀로그 독백 그걸 들고 왔어요. 이제 이제 음악 캠프 첫방 이제 사전 녹화로 하는데 참 또 어쩌면 처음 할 때 그런 마음도 들고요. 좀, 좀 떨리네요, 은근히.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피아노를 칩니다.
민석이는 지금 어디 있어?
아, 지금 학교 있어요.
학교 있겠죠, 학교. 민석이는 공부하고, 아, 자고
네.
예, 민석이 이따가 올 거거든요.
있겠다.
오면은 저희 방송 끝나고 저희 이제 축구하러 가려고요.
저희, 저희끼리 이렇게 좀 회의를 해본 결과
민석이가 아이디어 냈는데 그 예준이 형은 어저께 뭐 했는지 되게 피곤해가지고 지금 저 졸고 있어요.
저 고, 고개가 조금씩 흔들리는 거 봐요, 저.
어쨌든 저희 후속곡 모놀로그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얘들아, 형들로 후속곡 축하 한마디 해줘.
그래.
야, 저긴 동방신기입니다. 저기 지금 찍어 유채, 요즘 유명한 애들.
예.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네, 저희들이 항상 좋아하고 또, 또 배우, 너무 저희들 친동생처럼 아껴주신 저희 버즈 형들 후속곡 나왔어요. 예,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버즈 형들 이만큼 사랑해 주시고요. 동방신기 이만큼 사랑해 주세요.
너 크다.
예, 아무튼 버즈 형들 후속곡 너무 좋으니까요. 좋죠?
네, 아까 리허설 때 들었는데
예, 아까 리허설 때 들었는데요.
뭐예요? 멜로디가 뭐예요?
예, 그거는 저희가 다음에 네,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요. 예, 멜로디가 되게 좋았습니다.
네, 좋고 또 경훈이 형의 또 아름다운 저 제 맘 한번 녹였어요. 또 거기서 네, 경훈이 형의 아름다운 그 목소리 색깔 한 번 더 느낄 수 있을 테고요.
아,
네, 아무튼 항상 열심히 한 동방신기 될 테니까 저희 동방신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애들이 많이 커서 이제 앉아서 해요. 예, 여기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영훈이도 지, 지도 머리 했어.
로보트가 머리 했습니다. 로보트 머리 했습니다. 로보트.
조재현 씨. 지금 되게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마음에 든다고 이 머리.
로보트 페인, 페인트 칠했어 머리에. <laughs>
오늘 뭐 하는 거야?
예? 아 그냥 저희 매니저 형이 뭐 캐릭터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우선 컨셉을 좀 잡아보고.
만화 그려요.
Pass the mic, yeah. Yeah.
액정 보는 거 너무 좋아해, 준기.
네. 아, 이렇게 보면 잘 보이잖아요. 그치? 앞머리가 너무 짧아서 도은호 같지 않습니까? 경훈이 희동이 같고. 왠지 젊어진 것 같아요. 우리. 젊게 살자 우리.
저는 이 준기 형의 이 옆모습 돌아봐. 돌아봐. 이 목젖이 좋아요.
변태, 민경이.
마음에 드는데요?
아, 무슨 팬티를 바꿔 입어요?
되게 사람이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나 어저께 웃겨 죽는 줄 알았어요.
왜?
옷이 처음에 갖고 왔는데 너무 쪼린 거예요. 옷을 딱 입었는데 여기서 걸려서 안 내려가는 거예요. 막 <laughs> 조끼 반팔인데 겨드랑이 털 다 보이고 반팔인데 거기다 마이 입는 건데 여기까지 안 내려가는 막 막 코디네이터 오더니 막 웃고 막 난리 나고 가위로 옆에 찢어서 넣고 뒤에 다 자르고 막 그래서 겨우 입어서 다시 수선해 왔는데 이따 제가 잠깐 뭐 털 보여드릴게요.
Shall we dance on a bright crowd of music? Shall we fly? Shall we dance? Shall we dance? Say goodnight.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입어서 속에?
<laughs> 아, 난감합니다, 아주 여기 안에.
다 입었어, 우리 옷?
조금만. 오. <laughs> 아, 난감해요. 공연할 때 내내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운동을 해서 좀 이렇게 좀 키워놨으면 모르겠는데 큰일이네. 생방 도중에 사고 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또 어떻게 옷에 머리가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저도 딴 사람 같아요. 딱 거울 보면.
에디마 잘 잤어?
예.
아이고, 신발을 벗고 자가지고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저씨 라이트 한번. 보라돌이에요. <laughs> 어때요?
바지 왜? 바뀌었어?
아, 진짜 좀 아니다. <laughs> 이래.
형 어깨, 준기 형 어깨.
여기다가.
써놨어요. 그래서 안 거예요.
하얀 옷이 심히 부담스럽습니다. 너무.
진짜야?
아니요, 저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카메라 앵글에 딱 보였을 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새로 간댔지? 어쩐지 놀랬어요, 방금.
자, 오늘 민석이한테 시험에 난관에 그런 우리에 대해 타임 후속곡은 뭘까요?
아, 이거 주먹 보세요, 주먹. 제가 어제 밤에 민석이랑 통화를 했는데 또 킥복싱 또 현장에서 또 도장에서 몸을 살벌이 단, 단련을 했나 봅니다. 이거.
네, 어제 좀 했습니다.
강해지기 위해. 포즈 한번, 포즈 한번 취해봐.
민석이 테스트 오늘 민석이 잠깐만.
내가 얘기한 거 뭐냐면 성희 머리는
민석이 오늘 테스트 우리 우리, 우리 후속곡이 뭐게?
모놀로그.
어, 넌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알아요, 노래도.
그래?
현장 답사로 갈 거 아니야. 그럼 밥을 먹어 하기 전에.
오늘 이번, 네?
거기 아줌마한테
경훈이식으로 한번 불러.
다시 나 같은 사람. 여기까지만 할게요.
언니 이거
와, 되게 멋있다.
너의 비주얼적인 센스로 봤을 때 어때?
언니 이거 알 자를게요.
좋아요. 굉장히 좋고요. 오늘 벨트가 상당히 괜찮네요, 형. 벨트가 오늘 좋아요.
야.
<laughs>
어? 안에 아무것도 없네. 경훈이 형은 어디 있을까요? 경훈이 형. 어? 예준이 형인 줄 알았어.
어, 안녕.
뒷모습 보고. 네, 네, 예준이 형인 줄 알았어요.
예준이 형이냐?
근데 마이크
아, 자른 거예요?
어때?
전 이게 더 괜찮은데요?
그래?
네.
노래 잘하게 안 바르래.
경훈이 형 오늘 잘하세요.
반지 하나만 낄까요 그럼요?
근데 형 되게 걱정이다.
양쪽 끼지 말고.
왜요?
네, 네.
응?
이거
왜요?
형 목이 타셨어.
비싼 거랑 뻥쳐서 경훈 알았지?
형, 이 사탕 먹으면요, 목신게요 가라앉아요. 제가 또 준비했죠.
너 만약에 형 네 책임이야.
형!
아, 왔어?
네.
민석아?
네. 어? 형, 형은 왜 변신 안 해요?
오늘, 오늘 축구하기로 했잖아.
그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 아직 안 되냐? 그래. 지금 다시 하자.
지금 당장 깨끗이 갈아입어야 해.
그래.
기타 처음 칠 때는 그게 되게 심한데.
어, 왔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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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형! 안녕하세요. 눈부셔요. 멋있어요. 하늘하늘거려요. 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 수 있어요?
이상하네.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방송만 나오면 눈이 없어진단 말이야. 제가 왜 자꾸 눈에 힘주는지 아세요? 어저께 하고 그저께 또 봤는데 또, 또 이렇게 부어갖고 부각돼갖고 나와요. 근데 이렇게 할게요, 할 거예요 이제.
일단 모자른 실력이지만 뭐 열심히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기 매니저 정일이 형 생일 선물. 헤어스타일이 바뀐 거는 제가 사진을 보고 그려가지고.
아, 너무 너무 갑, 너무 뜻깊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내려갑니다 지금.
오래 눌러야 돼요. 아니 오래. 하나 둘 셋 하고 찍어.
아, 계속 눌렀는데?
손 너무 손 빨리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라고 말해야 찍히는데요? 아니, 방금요 그냥 막 말없이 찍었는데 반짝반짝만 하길래 하나, 둘, 셋 할 때 플래시 켜졌어요.
아, 우리 맞아. 누나 우리 밑으로 내려와 그랬는데 거기 거기 대기실인데 있잖아. 긴장되면서 뭔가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대신 김장도 해요.
그냥 하여튼 아무 생각 없어요 지금은. 긴장만 돼요.
야, 화이팅 하자. 야, 화이팅하고 올라가자.
네.
자, 오늘도 자유롭게 열심히 하나, 둘, 셋, 화이팅!
수고하십시오. 아, 지금 바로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예, 앉아.
어떻게 알아? 목이 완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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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한 방에 하는 게 좋다니까 역시.
경훈이 세 번 했잖아.
아, 경훈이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저도 진짜 저 건반 치느라 좀 정신 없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막 저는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저도 막 힘내려고 저도 막 옆에서 노래 따라 부르고 그렇게 했어요. 아, 가슴 찡해요 지금.
노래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오늘 막 무대 구성 이런 거는 참 좋았는데 노래가 너무 안 좋았어요 오늘.
일단은 이렇게 피아노만 해갖고만 해가지고 딱 한번 파조대 있는 데까지 나는 믹스야.
뭐 앞으로 잘하면 되죠.
어, 레코딩 믹스야.
저 아는데.
다음 주에 순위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피아노 위치 있잖아. 바람이 만약에
아니야.
그거 순위 공정한 거예요?
그래도 인기 있는 그룹이 인기 있는 그룹이 상위에 있는 거는 사실이야.
그래.
이, 이거 이거 설마 빅건스가 지금 일 위는 아니잖아. 아니,
그렇죠. 아직 데뷔를 안 했지.
보스가.
바다만 있는 거. 그러니까 옆에 뭐 나무 같은 거 안 나오고.
여기서 빅건스랑 보스는요. 민, 민석이의 밴드 이름이에요. 근데 지금 뭘로 할지.
아, 정했어요. 빅건스.
빅건스?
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을 절대로 눈을 감고
빅건스.
저희 대회 나간대.
대회 나가?
네.
동아리?
아, 아니요.
그러면
전국 고교 사운드 챔피언 가리기. 상금이요, 장난 아니에요. 백만 원. 그리고 백구십만 원짜리 앰프, 펜더 앰프. 그리고 콜트거 백칠십만 원짜리 기타.
일 등한테 다 줘?
네.
그냥
아, 민석이가 아까 사탕 먹으면 괜찮대요. 근데 한 곡 부르고 나니까 목이 바로 쉬어버렸어요. 이 여기 뭐 발랐어. 분명 발랐어. 얘가 버즈 보컬 자리를 나 대신 차지하려고 확 발랐어.
아니에요.
얘가 여기 여드름이 있잖아요. 근데 피부는 어우 되게 좋아요. 약간 거칠거칠해서 만지긴 싫은데 느낌이 좋아요, 피부가.
원래 원래 그래요.
야들야들.
와, 이거 안 챙겼다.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
너
너 머리는 진짜 멤버야. 어, 안녕. 윤호 잘 가. 안녕 윤호 안녕. 유천이 안녕.
좀 껴줘. 머리. 축구를 하러 간다고 지금 얘기해요?
지금 바로 간다고. 이제 어디가?
아, 오늘 이제 방송 끝나고 어 저희 오늘 모든 게 스케줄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숙소로 다 같이 갈 건데 오늘 민석이와 어 민석이와 함께 너 오늘 뭐 할지 알아? 우리랑 너? 오늘 너 뭐 하고 싶어? 뭐 활동적인 걸 하고 싶어? 뭘 하고 싶어?
뛰어놀고 싶어요. 날씨가 좋거든요.
진짜로?
네.
너무 어설퍼해서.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오늘 축구를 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꼭 아, <laughs> 다시 하자 이거 너무. 오늘 이제 저희 후속곡이 처음 발표가 됐어요. 방송을 통해서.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오늘 오늘 팬미팅을 하러 또
네, 저희, 저희 후속곡 이제 나왔으니까 팬분들께서 많이 오셨어요. 나와가지고 그래서 저희 그분들께 먼저 인사 먼저 드리고
그다음에 저희는 축구하러 갑니다.
어? 축구예요 오늘?
진짜?
우와, 재밌겠다.
뭐, 뭐.
근데 저희가 아니 민석이랑 뭔가 지금까지 너만 모르고 있었던 거야, 바보야.
축구만 돼요. 지하로. 아,
자, 자, 매트릭스 한 번 더 하자. 매트릭스.
우리 오늘 원래 운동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랬다가 민석이도 오늘 만나게 돼가지고 민석이도 이제 같이 가서 한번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민석이도 오늘 끼기로 했어요, 멤버.
아, 형이 매트릭스. 아,
저기요, 저기요, 오늘 저랑 편먹은 팀이 무조건 이깁니다.
네, 가죠.
축구하러 가자.
네.
축구하러 가자요. 네, 오늘 축구하러 갑니다. 가요 지금. 어, 되게 좋다. 야, 근데 좀 넓다, 야. 힘들겠다.
아, 팀 이름.
팀 이름 얼토당토.
아, 우리 팀 이름.
얼토당토. 우리 얼레벌레. 얼레벌레.
나 얼굴 나올 때 우연히 좀 나와봐.
오!
민석이 한 골.
민석아 세레머니 오케이.
귀엽다.
오.
오케이 오케이.
할 말 없어요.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진짜 힘들어요. 재밌어요, 그래도.
재밌어?
네.